축구승무패 칠십삼 회차 사 번 경기 뉴캐슬과 풀럼입니다. 이천십이 년부터 프리미어리그 스무 경기에 등장했던 배당이 제시되었고 홈 기준 십이 승 칠 무 일 패를 기록한 부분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현 시각 과거 흐름 대비해서 최대치로 원정팀 풀럼의 배당이 하락 중입니다. 양팀은 이 배당을 이번에 처음 배정받게 되었습니다. 뉴캐슬은 이번 경기로 프리미어리그에서 일곱 번째로 낮은 정배당을 책정받게 되었으며 과거에는 이 구간에서 원정팀 무패 배당 하락하며 마감되었던 경우 아직까지 승점 삼 점을 획득하지 못했던 기록을 찾아볼 수 있었습니다. 풀럼의 원정 구간에서도 뉴캐슬과 비슷한 양상의 결과들이 많았으며 이 구간에서 근래에 치러진 세 경기에서는 모두 저득점을 기록 중입니다. 풀럼은 십이월 달 원정에서 일 점 오 배당 이하의 경기들에서는 전경기 실점을 기록 중이었던 부분도 체크해보았습니다. 뉴캐슬 홈에서의 양팀 전적입니다. 이천팔 년 한 차례만 뉴캐슬이 핸디캡을 극복했었고 대부분 한 점 차 승부가 있어 왔습니다. 홈 기준 육 연승을 기록한 뉴캐슬이 이번에 가장 낮은 정배당을 책정받았고 최근 풀럼은 상승세를 타면서 승무패 투표율도 그 부분을 반영하고 있는 듯한 모습입니다. 무작정 역배당을 마킹하긴 어렵지만 개인적으로는 이 경기 또한 무승부를 기준으로 투마킹을 고려 중입니다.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떠신가요?